일단 돈을 조금 주는 회사는 가도 돼요. 그리고 야근하는 회사도 돈만 많이 준다면 가도 돼요. 근데 돈도 적게 주고 야근하는 회사에는 가면 안 돼요. 이번 주 제로초 토크 주제는 야근하는 회사에 가면 안 되는 이유인데요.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한 소리이긴 한데 제가 이거를 개발자 입장에서, 여러분 입장에서 왜 가면 안 되는지 논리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돈을 조금 주는 회사는 가도 돼요. 그리고 야근하는 회사도 돈만 많이 준다면 가도 돼요. 근데 돈도 적게 주고 야근하는 회사에는 가면 안 돼요. 이게 뭐 당연한 소리죠. 돈 적게 주고 야근하는 회사 누가 봐도 선호도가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왜 그런지, 그냥 단순히 돈을 적게 줘서? 뭐 그게 가장 큰 이유일 수도 있는데, 근데 보통 대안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보통 돈을 적게 주고 야근하는 회사에 가는 사람들이 가고 싶어서 가겠어요? 다 대안이 없어서 그런 회사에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회사에 가야 되는 상황이더라도 차라리 진짜 조금의 여유라도 있다면 그 회사에 가지 말고 조금 더 공부를 해서 다른 회사에 가는 걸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다만 야근을 하는데 돈을 많이 주는 경우에는 그거는 좀 고민을 해보세요. 내가 이제 워라벨에서 뭐 돈만 많이 주면 라이프를 좀 포기할 수 있다 이러신 분들은 돈을 많이 주는 경우에 야근하는 회사 가셔도 돼요. 단 돈을 많이 주더라도 야근하는 회사에 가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오늘의 진짜 핵심 주제인데 바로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경우. 그래서 돈을 적게 주더라도 회사에서 뭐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거나 아니면 회사가 일찍 끝나서 밤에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경우, 그런 경우는 괜찮아요. 제가 오늘 야근하는 회사에 가면 안 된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자기 개발을 못하는 경우, 그 경우를 개발자는 가장 경계를 해야 돼요. 보통 회사에서 야근하고 할 때 야근하면서 하는 일이 중요한 일인 경우가 많을까요? 아니면 엄청 하찮은 일 때문에 야근하는 경우가 많을까요? 대부분 다 반복 작업, 그 다음에 뭐 하찮은 일인데 뭐 내일 해도 되고 솔직히 그런 일들인데 그냥 일정이 촉박해서 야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많잖아요. 그렇게 내 실력 향상에 도움 안 되는 일로 야근하고 나서 다음날 왔더니 또 야근해야 돼요. 이게 이렇게 하루 이틀 계속 야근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한 달 금방 지나가고 또 1년도 금방 지나가요. 그렇게 해서 실력이 느나요? 실력이 안 늘죠. 그러면 이제 뭐 연차가 쌓여서 연봉이 조금 조금 올릴 수는 있는데 보통 개발자들은 이직을 할 때 연봉을 많이 올리잖아요. 근데 실력이 향상이 안 되면 이직이 되겠어요? 이직이 잘 안 되죠. 그래서 개발자는 항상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을 해두어야 돼요. 자기 개발이라고 하면 이제 뭐 코딩 실력을 늘릴 수도 있고, 뭐 알고리즘 공부를 따로 할 수도 있고, 또는 막 문서 작업이나 아키텍처 이런 걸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데, 그런 거 이제 회사에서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 회사는 구현하기에 급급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따로 책 같은 거 읽고 막 스터디도 하고 뭐 컨퍼런스도 가면서 이제 회사 외의 시간, 그런 시간에 이제 자기 개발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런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자기 개발도 솔직히 한두 시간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뭐 적어도 네다섯 시간 최소, 그 정도를 꾸준히 투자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시간이 부족하다 이러면 그런 자기 개발 시간을 꾸준히 쌓아왔던 사람과 아예 없었던 사람의 이제 격차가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 개발 시간을 얼마나 했느냐에 따라서 격차가 계속 벌어져서 같은 선상에서 출발했던 사람들도 이제 한 5년, 10년 뒤돌아보면 엄청나게 차이가 벌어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일단 사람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제한 시간이 있는 기계랑 마찬가지예요. 요즘 뭐 잠을 적게 잔다 해도 6시간은 자야 되잖아요. 그리고 뭐 6시간 자고 밥 먹고 막 이러다 보면 솔직히 하루에 쓸 수 있는 시간이 15시간? 근데 대충 회사에서 얼마나 쓰죠? 회사에서 9시간에다가 점심시간하고 출퇴근하면 한 12시간? 이 정도 금방 날아가 버려요. 그러면 하루에 이제 3시간에서 4시간 이 정도만 남는데, 이 정도를 자기 개발에 투자하기도 바쁘고 또는 가족과 시간을 보내거나 휴식하고 <laughs> 그러기에도 바쁜 시간인데, 만약에 그때 하찮은 일 때문에 야근을 한다고 해보세요. 뭐 하루 이틀 야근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막 한 달째 야근하고 그런 거, 거기다 돈도 안 준다 그러면 그 상태가 계속 지속되고 나중에 다른 사람들이 이제 실력이 올라서 이직할 때 나는 그 회사에서 탈출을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직을 할 수 있는 실력이 안 쌓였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도. 그래서 이제 아무데도 안 받아주면 또 어디밖에 갈 데 없어요. 지금 그 야근하고 돈 적게 주는 회사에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은 그 지옥 같은 곳에서 계속 탈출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나 취준생이라서 돈은 조금 주는데 야근하는 회사 이런 데라도 지원해볼까 고민을 하신다면 하지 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 뭐 생계가 너무 힘들거나 돈이 너무 부족하거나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개발자로서 살아남지 못할 거예요. 그런 곳으로 가면. 그 다음에 혹시나 지금 돈을 조금 주면서 야근하는 회사에 다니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따로 공부를 하셔서 쉽지는 않겠지만 그런 시간을 내셔서 그곳을 탈출을 하세요. 만약에 탈출을 하지 못한다 그러면 다 계속 그런 회사에서 계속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은 뭐 몸이 고장나든지 아니면 개발에 완전 질려버리든지 이게 악순환이 계속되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방법, 그게 가장 쉬운 게 자기 개발이에요. 자기 실력을 늘리고 그러는 거. 그래서 그곳을 탈출하시기를 바래요. 이게 중간에 끊어내기가 정말 힘든 게 이게 악순환의 고리거든요. 차라리 취준생의 입장이 더 나아요. 아예 회사를 안 갔으니까. 그런데 한번 그런 안 좋은 회사에 취직을 하잖아요.
안 좋더라도 돈을 벌잖아요. 돈을. 그래서 돈 벌고 주변 사람들한테 나 그래도 취직은 했다 이렇게 하다가 회사가 좀 아니야. 자기 개발도 안 되고 솔직히 하는 일도 내 실력에 전혀 도움이 안 돼요. 그런데 이제 주변에 지켜보는 눈과 그 당장 소득이 끊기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회사 다니던 사람이 이런 악순환의 고리에서 더 빠져나오기가 힘들어요. 취준생은 아예 시작조차 안 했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더 뭐 재고할 그런 여지가 있지만, 그래서 주변에 좀 보면 안타까운 케이스들이 많은데 그거를 끊어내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나는 일은 진짜 엄청나게 하는데도 실력이 진짜 하나도 안 늘어서 계속 그런 회사에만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어요. 성격상 그런 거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악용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게 혹시나 그런 성격이시라면 그리고 그런 상황이시라면 자기가 한번 돌아보고 내가 이런 상황에 처해 있진 않나 좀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IT 쪽에서 유명하잖아요. IT는 보통 SI 회사들이 악명 높은 경우가 많은데 저희 개발자 입장에서 막 블랙리스트처럼 이 회사 가지 마라, 골 XX 뭐 이런 회사 가지 마라 이런 거 유명한데 항상 결국은 누가 가죠. 거기를 갔다가 떠나거나, 근데 떠나지도 못해서 그 회사에 계속 머물러 있다가 그 사람이 나중에 이직했다는 소리 들어봤는데 똑같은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는 회사, 그런 경우가 매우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실력이 안 늘고 대신에 연차만 쌓여서 나중에 막 어떻게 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뭐 연차 그걸 쌓여서 나중에 다른 데로 갈 수 있을지. 일단 시간은 계속 흐르잖아요. 시간은 흐르고 자기의 연차가 쌓여가는데 그 연차에 맞게 자기 실력도, 실제 실력도 쌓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돼야지 이제 연차에 맞는 대우를 받지만, 그게 안 되면 이제 사람들이 너 10년 차인데 뭐 했냐 지금까지 도대체 10년 차인데 왜 실력이 없냐 이렇게 되면 이제 개발계를 떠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혹시나 막 그렇게 개발을 좋아하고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회사를 잘 골라서 가셔야지 그 연차랑 실력이랑 이제 같이 평행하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경력이 진짜 많아요. 아, 이 말을 빼먹었어요. 왜 회사에서는 자기 개발이 힘드냐면 진짜 막 스타트업처럼 격변하는 회사가 아니라 대부분은 뭐 중소, 중견, 대기업 이런 데는 일들이 천천히 변해요. 일들이 천천히 변한다는 것은 대부분 다 했던 일을 계속 하는 경우. 그러니까 한 분야만 계속 하니까 어떻게 보면 우물안 개구리가 될 수도 있고, 뭐 좋게 보면 뭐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도 있겠지만, 다른 분야, 개발은 솔직히 분야가 넓고 공부할 게 엄청 많잖아요. 공부할 게 다양한데 그 중에 하나만 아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에서 자기 개발을 하기 힘든 이유가 회사 일은 급격하게 변하지 않고 새로운 걸 접할 기회가 적기 때문에 개발자들은 항상 따로 자기 개발 시간을 마련해서 새로운 거, 다양한 거를 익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솔직히 뭐 SI랑 스타트업은 개인의 선호인데 솔직히 SI에서도 자기 실력 많이 늘리신 분 많아요. 그래서 뭐 SI가 낫냐 스타트업이 낫냐 뭐 이런 건 아니고 어떻게 해서든 자기 개발, 자기 코딩 실력을 늘릴 수 있을 것 같은 곳에 가시면 돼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냥 AI가 만약에 나와서 내가 하는 일을 대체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아주 수준이 높은 AI가 아니라 그냥 단순 작업 반복하는 그런 AI 있죠. 내가 지금 단순 작업을 계속 반복하는 것 같다 하면 여러분은 프로그래밍을 하는 게 아니에요. 실력이 늘지가 않아요. 내가 지금 코딩을 하는데 이게 뭔가 단순 작업의 반복 같다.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몸에 익은 대로 타자를 치고 있다. 이런 경우에는 자기 개발이 되고 있지 않은 거니까 그런 경우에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